다른 사람들의 감정이나 생각을 읽어내는 능력이 떨어지면서 예의에 어긋난 짓을 한다든지 윤리규범에 맞지 않은 언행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기억드림 정신건강의학과 의원 원장 김남준입니다. 오늘은 치매 검사와 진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치매 검사는 간단하게 선별검사와 정밀검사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밀검사는 치매를 진단하는 검사와 치매 여러 유형 중 어떠한 유형에 해당되는지 확인하는 감별검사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선별검사는 5분에서 10분 정도 걸리는 검사로 건강검진처럼 스스로 기억력을 비롯한 인지적인 문제를 경험하지 않는 분들부터 이전에 비해서 기억력이 떨어졌다고 느끼는 분들까지 초기 검사로 진행할 수 있는데요. 병원이나 가까운 보건소 혹은 치매안심센터에서도 검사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선별검사에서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하는 검사는 간이정신상태 검사인 MMSE와 인지선별검사인 시스트가 대표적인 검사에 해당하겠습니다. 진단검사는 선별검사에서 인지저하가 의심되는 경우나 선별검사에서 뚜렷한 인지저하가 확인되지는 않지만 스스로 느끼거나 주위에서 보기에 이전에 비해 기억력을 비롯한 인지저하가 뚜렷하다고 보고가 있는 경우 시행할 수 있습니다. 진단검사와 같은 경우는 기억력이나 주의력, 집행능력, 시공간 능력, 언어 기능과 같은 인지기능 영역들을 검사를 하는데요. 검사를 하고 나서 그 검사하신 분의 연령, 교육 수준, 성별과 비교했을 때 그 결과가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정밀검사는 신경인지검사라고 부르고 있고 대표적으로 SNSB, 세라드, 라이카 같은 이렇게 세 가지 종류를 가 있습니다. 세라드 같은 경우는 치매안심센터에서 주로 시행을 하고 있으며 알츠하이머 치매에 좀 더 특화된 검사입니다. 두 번째로 라이카는 글을 읽을 수 없는 분들이나 학력이 낮은 분들을 위해서 개발된 검사이고 SNSB와 같은 경우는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시행되는 신경인지 검사입니다. 대부분 치매라고 하면 기억력의 저하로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사실 치매의 진단은 6가지의 인지기능 영역에서 2가지 이상이 저하가 되면서 이로 인해 일상생활 수행 능력이 떨어질 때 진단을 하게 됩니다.
즉 여기서 인지기능 영역은 크게 주의 집중력, 실행기능, 기억력, 시공간 능력, 언어기능, 그리고 사회인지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는 진단검사에서는 이 6가지 인지 영역 중에서 사회인지 영역을 제외한 나머지 5가지 인지 영역들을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각각 인지 영역들이 어떠한 것들을 의미하고 있는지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중요한 건 치매로 인한 인지 저하는 기존의 인지 능력에 비해 떨어진 수준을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즉, 본인이 갖고 있던 인지 기능이 변화를 우리가 관찰해야 되고 그것을 검사를 통해 확인해야 됩니다. 인지 수준이 낮았던 분이라고 하면 기준점을 기존의 인지 수준으로 맞춰서 검사를 진행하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 설명드릴 인지기능 영역은 주의력입니다. 복합주의력이라도 하고요. 이전에 비해 같은 일을 하는데 소요된 시간이 좀 더 늘어나거나 소음 같은 아주 작은 것에서도 내가 하고 있는 것들이 방해되거나, 그리고 주의 집중이 아주 사소한 자극에도 흐트러지거나 간단한 업무만 가능하고 여러 가지 정보를 한 번에 처리하기 어려울 게 주의력이 저하된 경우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실행기능입니다. 집행기능이라 하기도 하고 전두엽 관련 기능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아주 고위 기능이고 이 실행기능은 어떠한 일을 잘 계획해서 수행하거나 적절한 의사 결정이나 판단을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본인이 갖고 있는 충동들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저하가 생기는 경우는 아주 쉽게 핸드폰이라든지 전자기기, 그리고 요새 최근에 많이 생긴 키오스크의 사용이라든지 은행 업무, 이런 것들이 예전에 비해서 잘 하기 어렵게 되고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게 되고요. 또 우리가 갖고 있는 지인들을 통해서 모임 같은 자리에서는 여러 가지 바뀌는 대화 주제들을 따라가는 게 힘들어서 점차 모임을 좀 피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복잡한 일을 할 때는 혼자 결정을 좀 내리는 게 어려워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의지를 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은행 업무를 몇 번 했는데 이제 너무 복잡하고 귀찮으니까 나는 하기 싫어. 그러니까 나는 못하겠어가 아니라 하기 싫으니까 이것을 자녀들한테 맡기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 통해서 이제 자신이 해왔던 것들을 미루려는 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학습 및 기억력입니다. 치매라고 생각하면 가장 익숙하게 느껴질 수 있는 기억력 저하가 이 영역에 해당되는데요. 제일 처음에는 최근에 있었던 일을 잘 기억하지 못하고 그리고 메모를 평소보다 더 많이 한다거나 영화라든지 TV 드라마 등의 앞뒤 문맥을 파악하기 좀 어려워한다든지 다시 확인해야 된다든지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점차 좀 더 심해지면 오늘 하루 중에 있었던 일들도 잘 기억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처음에는 최근 기억들이 손상을 받게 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과거의 기억들도 손상을 받게 되는데요. 과거의 기억들도 최근 기억력이 저하가 되면 그 이후에 과거 기억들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과거 기억들을 시간 순서대로 기억할 수 있지만 나중에는 이 과거의 기억들도 혼동이 오게 되고요. 기억과 기억을 섞는다든지 그리고 마치 아주 오래된 10년, 20년 전의 기억을 오늘의 일처럼 기억한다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시간이 지나면 이 과거의 기억들도 사라지면서 아주 가까운 가족들도 기억하지 못하는 이런 기억의 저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인지 기능 영역은 언어 기능입니다. 언어 기능은 아주 쉽게 말을 표현하는 것과 말을 이해하는 것으로 할 수 있는데요. 처음에 말을 표현하는 데 좀 어려움을 겪습니다. 즉, 사과를 과일로 표현한다든지 특정 용어를 아주 대명사나 일반적인 용어로 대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 있잖아, 그거. 이렇게 이야기하거나, 아, 있잖아, 그거 좀 갖고 와. 당신 알잖아. 이런 식으로 자신은 알지만 상대방은 알 수 없는 언어를 통해서 의사소통을 하게 하려고 하는 거고요. 이제 표현의 능력이 더 떨어지게 되면 좀 특이한 단어를 사용하거나 문법적으로 맞지 않는 말을 하게 되거나 혼잣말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 이제 언어를 이해하는 부분에서 떨어지게 되면 TV나 드라마 등을 보면서도 이해를 잘 하지 못하고, 그리고 대화에서도 긴 대화를 쫓아가지 못하면서 대화를 지속하는데 어려움들이 생기게 됩니다. 다섯 번째 알아볼 인지기능 영역은 시공간 기능, 저희가 지각운동 기능 영역이라고 하는데요. 뭔가를 지각하는, 좀 알아채는 능력이라고 하면 되는데요. 아주 쉽게 길찾기 능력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러한 시공간 기능이 떨어지면 내가 놓은 물건의 위치를 어디 있는지 잘 알 수 없게 되고 헤매게 됩니다. 또한 익숙한 길도 잘 찾아다녔는데 이 기능이 떨어지면 익숙한 길을 헤맨다든지, 또 운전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각 능력들이 떨어지면서 주차를 잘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간단한 것들도 헛갈리기 시작하지만 나중이 되면 길찾기 능력이 떨어지면서 배회하고 실종으로 이어질 수 있게 돼서 이렇게 배회를 한다거나 시공간 기능이 떨어지면 보호자들이 지문 등록을 한다든지 그리고 위치 추적을 할 수 있는 도구들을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인지기능 영역은 사회인지 영역입니다. 사회인지 영역은 다른 사람들의 감정이나 생각을 읽어내는 능력이 떨어지면서 예의에 어긋난 짓을 한다든지 여러 사람 앞에서 자신의 주장만 계속 해버린다든지 공공장소에서 성적인 대화라든지 그리고 저희가 윤리규범에 맞지 않은 언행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사회인지 영역이 떨어지면서 대인관계가 많이 깨지고 이 깨지다 보면 사회적 철퇴를 나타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능력들이 떨어지게 되고 모임을 회피하게 되는 경우에 이러한 모습이 있는지 보호자분들께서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6가지 인지기능 영역들을 제가 예를 들어 설명했는데요. 치매는 이 6가지 인지기능 영역 중에서 2가지 이상이 분명하게 저하가 있어야 되고요. 이 두 가지의 인지기능의 영역의 저하가 진단검사, 즉 정밀검사를 통해 확인이 돼야 되고 또 본인이나 가족들의 보고가 있어야지 저희가 치매를 진단할 수 있게 됩니다. 치매가 진단되면 혈액검사를 비롯해서 CT나 MRI 등의 영상검사를 하게 됩니다. 즉 CT나 MRI 같은 경우는 이제 뇌 영상을 말씀드리는 건데요. 치매 여러 유형 중에 어떤 치매인지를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즉